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칠칠칠칠칠이야 기호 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기호 칠 번 허경영, 칠 번 예, 허경영이 됩니다.
허경영을 찍어봅시다. 서울시장 찍어봅시다. 재산세 폐지, 보유세 폐지. 허경영 있는 한 서울 서울은 허경영 행복한 서울. 허경영 찍어. 허경영 국수 먹고 허경영 연애수당 받아보자. 힘들고 각박한 서울 허경영 허경영이 해결사다. 중산층을 허경영 만들어보자. 허경영 허경영 월급노 판공비노 허경영 공약 돌려보면 바보 찍어 찍어. 허경영을 찍어봅시다. 서울시장 찍어봅시다. 재산세 폐지, 보유세 폐지. 허경영 있는 한 서울 서울은 허경영 행복한 서울. 허경영 찍어. 허경영 국국수 먹고 허경영 연애수당 받아보자. 힘들고 각박한 서울 허경영 허경영이 해결사다. 중산층을 허경영 만들어보자. 허경영 허경영은 월급노 판공비노 중산층을 만들어보자. 허경영은 월급노 판공비노 찍어 허경영 공약 불러보면 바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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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혁명.
백두산을 넘어서서 연해주로 러시아로 단군도읍 아사달로 북행열차 달려가자. 백마탄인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삼조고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